이렇게 후기 르네상스 그림이 보여주는 불안 상황은 지금 우리가 공부하고 있는 세르반테스와 셰익스피어의 작품들, 즉 문학 작품들에도 접목해 볼 수 있겠는데요. 그러니까 이전 시대의 가치관, 즉 중세에서는 절대성과 완전성으로 세계를 설명했고요. 르네상스 역시 조화와 균형의 세계를 말하고 있지만 이것은 이상일 뿐 현실은 다르다는 사실이죠. 절대성, 조화, 균형, 안정이 아니라 상대성, 변화, 불안이 현실임을 말하고 있기에 기존의 가치관으로 사는 것 자체가 광기이고 시대적 착오인 것이 된 현실을 돈키호테와 햄릿은 마주하게 되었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. 그러고 보니 두 인물의 극단성은 광기라는 공통점을 갖고 있다고 투르게네프가 말한 것을 기억하게 되는데요. 돈키호테의 경우 너무 많은 기사 이야기 책을 읽어 자신이 읽은 유명한 기사소설 속의 꿈 같은 희한한 이야기들이 모두 현실이라고 믿게 되었고, 모든 생각과 행동을 기사 이야기 책에서 기사들이 행한 대로 하려는 것은 근대로 접어든 사회에 그를 미친 자로 규정하기에 딱 좋은 상태임을 다시 한번 인식하게 됩니다.